안녕하세요. 핫한 현장 센텀 르엘 42평 내부 옵션 정리해서 영상으로 소개드립니다. 인기 타입이었던 42평 아주 소량 남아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서둘러 문의 주시고요. 잘 빠진 내부 둘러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팬트리장 1개가 기본 제공되고요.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고 현관 쪽으로 세탁실이 있고요. 큰 세탁기가 일체형으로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복도가 길어 그림 걸기도 좋고요. 거실과 주방 구조가 너무 좋아 반응이 가장 좋았던 타입입니다. 거실은 이탈리아 세라믹 타일은 유상 옵션이고요. 기본 제공 타일과 외관상에 아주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커튼월 창대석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기본 시공되고요. 주방도 아주 멋진데요. 6인용 식탁이 기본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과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삼성 오븐이 기본 제공됩니다. 주방 TV는 유상 옵션, 싱크밴과 삼성 인덕션은 기본 제공되고요. 엘리카 후드는 유상이고 기본은 국내산 후드가 들어갑니다. 주방 상판과 벽에 이탈리아 포세린 타일도 유상 옵션이고요. 해커 제품의 주방 가구도 유상 옵션입니다. 기본은 국산 제품이고요. 삼성의 식기세척기와 한스그로의 수전은 기본 제공됩니다. 작은 방입니다. 창이 크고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 있고요. 에어컨은 전 타입이 모두 유상 옵션입니다. 넓은 안방이고요. 안방문은 무니목이고 레버 핸들은 포마니 제품으로 시공됩니다. 넓은 화장대와 샤워부스가 분리된 욕실에 복합 환풍기와 이탈리아 포세린 타일 시공은 유상 옵션이고요. 수전은 한스그로의 제품입니다. 드레스룸 제습기와 판넬 마감 스타일업도 유상 옵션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되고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 옵션 내역은 안방과 동일합니다. 42평 분양가는 16억에서 18억 8천까지고요. 전세대 거의 마감 임박입니다. 3300평의 커뮤니티를 자랑하는 하이엔드 브랜드인 센텀 르엘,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집블리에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